움직이는 베토벤, 움직이는 동상, 숨겨진 지하실. 번째 계단 맞아.
초충고는 아니지만 대구대 대학 에타 조회대 4호관 괴담도 무서워요.
뭔데 이게? 대구대, 조회대, 4호관. 오야, 이거 소름 돋는다. 조회대 4호관 나가는 길이 어딘가요? 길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요. 우리 학교에 조회대 4호관은 없습니다. 오, 으따 소름 돋습니다. 아, 근데 이런 거 무섭다. 나중에 괴담 같은 거 읽는 컨텐츠에도 좀 재밌겠다. 나 대구대 저건 진짜 개소름 돋았어 방금. 아, 한번 지금 찾아볼까 한번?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이거 뭐야, 이거 이런 것도 있네. 대구대 조회대 4호관 건물이 없는 이유. 대구대 앞에 여기 호수가 있단 말이야. 원래는 대학을 지을 때 호수에서 좀 멀리 떨어져서 지으려고 했어. 이게 대구대 앞에 문천지라는 호수인데 원래는 아 이렇게 생겼다. 원래 여기가 잘라지고 여기가 육지였나 보다. 호수 모양이 사람 인자처럼 생겼잖아. 그래서 경산시 사람들한테 저곳이 되게 신성시되는 호수였대. 아무튼 학교를 호수 앞에 지어야 그림 나니까 호수 앞에 지으려고 했는데 주민들이 절대 4가 들어가는 건물은 지으지 말라고 했대요. 사람 인의 모양을 한 호수를 옆에 두고 4를 쓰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고. 건설자분들은 대수롭게 생각 안 했지. 뭐 소문 가지고 말이야. 그러다가 이제 계속 만들어지다가 2007년에 조회대 4호관이 개설됐어요. 4호관이 개설되기 전부터 안 좋은 소문이 도는 거야. 막 건설하는 도중에 무릎을 덮을 정도의 원피스를 입은 긴 머리 여자가 공사장을 구경하고 있길래 위험하다고 여자한테 갔다가 실종되었거나 뭐 헛소문이라고 했는데, 그렇게 생각했는데 밤늦게 4호관에 작업하던 학생이 2명 있었는데 한 명이 자취방을 들릴 일이 있어서 들렸다가 4호관을 가는데 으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만원만 감사합니다. 긴장되면서 보고 있었는데. 만원만 감사합니다. 리액션 이 정도면 만족하시죠? 리액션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한 명이 자취방에 들릴 일이 있어 4호관 갔는데 4층에 자신과 친구가 작업하던 강의실에 친구와 어떤 여자로 보이는 그림자가 있었대. 학생은 강의실에 자신과 친구밖에 없었는데 여자 그림자가 있는 거 보고 친구가 여자친구를 불렀나 생각하는 찰나 전화하려던 찰나 여자가 막 춤을 추더래. 근데 친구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작업을 하고 있었고 여자는 마치 밖에 있는 자신을 바라보듯 춤을 추니까 학생은 무서워서 자취방까지 달려갔대. 제로투 춘 거 아니야 갑자기? 빰빰빰빰빰빰빰.
뭐였지?
<laughs> 좀 무섭긴 하겠다. 근데 친구가 생각나서 전화했더니 친구가 화내면서 왜 전화하냐고 그러길래 이런저런 일이 있었다라고 하니까 친구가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 친구는 계속 자취방에 있었대. 그러니까 학생 혼자 밤늦게까지 작업했던 거지. 맞다. 막 이런 썰이 있었대요. 그래서 주민들의 조언을 듣고 계속 막 괴담이 도니까 4호관을 5호관으로 바꿨대. 그래서 4호관이 없는데 이 사람이 조회대 4호관 나가는 길 어딘가요? 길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요 했는데 우리 학교에 조회대 4호관은 없습니다. 아, 이렇게 이어진 거구나. 아, 뭐야, 마지막에 지어냈다고?
아, 혼자 소설 써봐. 아이씨. <laughs> 아, 이 새끼 뭐야. 괴담 나무위키. 아, 빨간 마스크 줄까? 이것도 되게 유명한 건데 빨간 마스크 줄까? 아, 빨간 마스크 줄까가 아니라 빨간 마스크 여자. 그 뭐냐면은 빨간 마스크가 딱 마스크를 벗는데 다 나 예뻐? 하면서 빨간 마스크 쫙 입이 찢어져 있는데 이쁘다고 하면은 죽고 안 이쁘다고 해도 죽어. 그래서 살아남는 방법이 2층으로 뛰어야 돼. 근데 요즘 시국에는 아! 하면은 경찰분들이 저기요 입 찢어지신 분 마스크 쓰셔야 됩니다. 예. 하면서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요즘 시국엔 좀 사라졌대요, 여러분. 네, 여러분 어차피 저런 건 다, 다 말도 안 돼. 그 귀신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그거 다 생각해보면은 그냥 뭐 그냥 빛이 반사되거나 그냥 빨간색이 반사되거나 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아, 귀신 세상에 어디 있어? Where is 귀신? 귀신이 있으면 더 좋은 겁니다, 사실. 죽어서도 사후 세계가 있다는 거잖아. 그럼 괜찮은 거지. 내가 아는 괴담은 일단 방송에서 많이 말했던 거. 옛날에 이제 스승과 제자가 있었는데 스승이 이제 말한 거지. 제자한테 조심해라. 죽은 사람들은 산 사람의 반대로 행동을 한다. 제자가 알겠습니다라는 거야. 그런데 그 왜 얘기했냐면 국밥을 먹었는데 거기 있는 국밥의 손님들이 다 숟가락 거꾸로 먹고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거꾸로 먹고 있는 거야. 그걸 말하면서 이제 죽은 사람은 산 사람과 반대되는 행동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제 제자가 진짜니까 스승님? 거꾸로 박수를 친. 이거는 제가 많이 말했었죠, 여러분들. 제가 웬만하면은 공포 이야기를 빌랑형과 형덕형한테 많이 들었어요, 진짜. 그거 내가 하나 알려줄게. 이거는 형덕 강성형한테 들었는데 옛날에 군대에서 어떤 신입이 왔대. 그래서 충땅! 충성 신입. 신입 너 뭐 특기가 뭐야? 너 특기가 무슨 귀신을 보일 줄 안다고? 갑자기 신입이 이러고 쓰러진 거야. 이 새끼 왜 이래? 하면서 이제 의무실에 갔지. 의무실에 가서 야, 너 아까 왜 갑자기 거품 물고 기절했어? 그러니까 아까 귀신이 보이냐고 물어봤을 때 그 방에 있던 귀신들이 다 저를 쳐다봤습니다. 이랬대. 이건 유명하죠, 아무래도. 이것도 있어. 군대 관련해서 또 썰이 있더라고. 군대에서 어떤 이제 유체 이탈을 할 줄 아는 장병이 있었대요. 그래서 오늘도 자면서 유체 이탈해야지 하면서 이제 유체 이탈하고 이제 밖으로 나가고 있었어. 그 놀이터에 갔는데 어떤 꼬마애가 있는 거야. 근데 꼬마애가 어? 이러는 거야. 어? 꼬마야, 넌 내가 보이니? 네, 보여요. 어, 그래? 어, 내가 보이다니 신기하다. 하더니 아저씨 어디서 오셨어요? 나? 나 뭐 군대에서 왔지. 아저씨 어디서 오셨어요? 하고 나? 나 저기서 하자마자 아이가 뛰어가. 나 말리지 마 생각하다가 어? 하고 이제 장병이 놀라서 뛰어가는 거야. 나 말리지 마 하고 딱 들어왔는데 어린 귀신이 앞에서 아씨 아깝다 그러는 거.
자, 이것도 재밌는 건데 옛날에 김재원 터널이라는 터널이 있었어요. 뭐 마음대로 지어대세요. 터널 이름은. 터널에 가고 있는데 그 터널에서 사망자가 많이 나왔대. 그래서 그 터널이 좀 무서운 터널인데 되게 긴 터널이에요. 그래서 터널을 딱 가고 있는데 중간쯤에서 약간 무섭지 이런 소문을 들으니까 계속 가고 있는데 자동차 갑자기 멈춘 거야. 그래서 뭐지? 왜 멈췄지? 하고 시동 켜도 안 되는 거야. 근데 갑자기 터널에 있는 불이 통 통 통통통통통통 하고 다 꺼져. 어두운데 갑자기 멀리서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 거야. 막 이러면서 갑자기 누가 와서 창문을 막 두들겨. 탕탕탕탕탕탕 탕탕탕탕탕 퉁탕탕탕 빠바라바바바바바 빠바라바 하면서 이제 딱 눈 떴는데 이제 불이 다 켜지고 시동도 걸려.
존나 무섭네.
근데 창문에 손바닥 자국이 딱 찍힌 거야. 그래서 개소름 했는데 나중에 이거를 닦으려고 했는데 안 닦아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중에 차 세차해주는 그런 데 갔는데 그따가 와 이거 안 지워지는데요? 그래서 왜요? 아 이거 손바닥이 안에서 찍혔는데요? 와, 여러분들 스포하지 마세요. 노잼이니까. <laughs> 아 맞아. 010-4444-4444. 맞아. 이거 실제로 있는 번호예요, 여러분들. 저도 아직도 저 해본 적 있거든요. 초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 검색하면은 무서운 이야기 해줘. <laughs> 무서운 이야기 해주는데 어렸을 땐 개소름이었는데 그 무서운 이야기가 돈 빠져나가요. <laughs> 아 맞아. 이런 것도 있었어. 엘리베이터 괴담. 고층 아파트에 살고 있는 소녀는 왠지 아파트 엘리베이터를 타기가 두려웠다. 혼자서 엘리베이터를 타면 꼭 누군가가 자기를 노려보겠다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이다. 더구나 학교 보충 수업을 끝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밤 늦은 시간에 너무 무서웠다.
엄마, 엘리베이터 안에서 누가 나를 노려보는 것 같아서 무서워. 그럼 엄마가 마중을 나갈까?
보충 수업을 마치고 돌아오는 소녀는 엄마가 나와 있는 것을 보고 안심이 되었다. 소녀는 엄마와 함께 엘리베이터에 올라탔다. 문이 닫히고 엘리베이터는 쓱 올라가기 시작했다.
엄마, 이제는 하나도 무섭지 않아.
그러자 엄마가 소녀를 바라보며 말했다.
넌 아직도 내가 네 엄마로 보이니?
<laughs> 알고 보니까 옆집 아줌마였던 거임. 김민지 괴담은 뭐야? 김민지 괴담. 과거 우리나라의 지폐 디자인했던 지폐 디자이너의 딸이 살해당하여 슬퍼하며 자신의 딸을 암시하는 것들을 화폐 몰래 숨겨놓았다고 한 괴담. 10원짜리에는 김민지의 성 킴을, 50원짜리에는 김민지를 죽인 낫을, 100원짜리에는 김민지의 잘린 머리를, 500원짜리에는 김민지의 잘린 손, 1000원짜리에는 민을 MIN, 5000원은 넘어가고 만원짜리에는 김민지의 잘린 다리를. 아, 다 합치면 이렇게 된대. 뭐야. 근데 역대로 김시성을 가진 조폐공사 사장은 단 한 명이었으면 그 사장은 아들만 둘이었다고 합니다. 애초에 조폐공사 사장 정도 되는 딸이 토막살인을 당했다면 전국이 떠들썩했을 거라고. 아무튼 괴담 많고 뭐 댓글로 재밌는 괴담 있으면은 여러분들 뭐 추천 좀 해주시면 나중에 볼 수도 있는데 아 좀 무섭다. 아무튼 여러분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우니까 빨리 끝낼게요.